도태랑 여기 화분에 있는 거 뽑았거든요. 화분에 에보니를 심으려고. 아, 뿌리 보세요. 제가 키우는데 뿌리가 너무 좋죠. 이 좁은 데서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송이 3개가 살았거든요. 이렇게 잔뿌리도 많고 한데 이번에 다육이들이 아이들이 뿌리가 참, 농장에서 아이들은 뿌리가 좋지 않아요. 이번에도 분갈이 하다가 뿌리 보고 많이 실망했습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오늘 보니까 뿌리가 막 상당합니다. <laughs> 진짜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잠시 찍어봤습니다. 도태랑입니다. 요 화분에 3개 이렇게 나란히 심어져 있었죠. 이쪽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진짜 이렇게 긴 뿌리 말고 잔뿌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사방으로 이렇게 뻗쳐서 나야 튼실하거든요. 마치겠습니다. 지금 분갈이 하고 있어요.